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의 풀이는 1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가 될 테고요. 2식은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2차식을 근의 공식에다 넣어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 두 근을 통해서 2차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수직선에서 1 마이너스 루트 2 이하, 1 플러스 루트 2 이상이 되죠. 2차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얻어진 두 개의 영역을 하나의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겹쳐지는 영역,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바로 다음과 같이 표현해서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1번 두 2차 부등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하기 위해서 먼저 둘 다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요. 하나는 0보다 크고 하나는 0 이하. 그렇다면 1식과 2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고, 이를 수직선에서 나타낼 때 먼저 1식은 2 미만 5 초과, 2식은 마이너스 5 이상 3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 그래서 그 범위가 바로 마이너스 5 이상 2 미만이 됩니다. 2번은 두 번째 2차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고, 그리고 각각 부등식의 해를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를 수직선 위에서 다음과 같이 나타냅니다. 먼저 1식은 마이너스 2 이상이고요. 2식은 마이너스 2 이하, 그리고 7 이상이 됩니다. 여기서 마이너스 2는 두 식이 모두 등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를 공통해로 갖고요. 그 다음에 7 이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x는 마이너스 2 또는 7 이상이 됩니다.
부등식의 모양이 다음과 같이 a보다는 b, b보다는 c가 크다로 연속적으로 나와 있다면 이는 다음처럼 두 개로 분리해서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어야 합니다. 지금 제시된 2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두 개로 분리해서 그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각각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각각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고, 이 구해진 해를 수직선 위에 먼저 2식부터 마이너스 6 이상 1 이하, 그리고 1식은 마이너스 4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되겠죠. 그래서 그 해를 다음처럼 나타내주면 됩니다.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다음과 같은 구조의 연립부등식이라고 한다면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의 형태로 연립부등식의 모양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항을 하고요. 각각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0보다 작고 0 이하, 그렇다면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수직선에서 1식의 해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2식의 해를 나타냈을 때 1식이 2식의 범위 안에 다 들어가네요. 그렇다면 이 두 식의 연립은 결국 1식이 됩니다. 그래서 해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 부등식은 2차식으로 가득 차 있지만 결국은 두 개로 다음처럼 분리를 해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의 해를 각각 구한 다음 연립부등식이니까 이 두 개의 해를 수직선에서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같거나 크고 2분의 1 이하. 그렇다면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됩니다.
절대값이 있는 연립부등식이지만 절대값을 풀어서 해를 구한 다음 그리고 연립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절대값이 4 이하, 그렇다면 x 플러스 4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가 되겠죠. 두 번째 식은 양변을 마이너스 1로 곱해서 부등호 방향도 반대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식은 각 변에 마이너스 4를 더해주고요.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래서 두 식을 모두 해를 다음과 같이 따로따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해진 해를 수직선에서 연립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마이너스 8 이상 0 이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보다 크고 5보다 작다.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 이하가 해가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첫 번째 식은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절대값을 풀어서 나타내준다면 x-1은 마이너스 5 미만 또는 5 초과가 되겠죠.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각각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구해진 해를 수직선 위에다 나타내는데요. 1식은 마이너스 4 미만 6 초과, 2식은 마이너스 5 이상 9 이하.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겹쳐지는 영역, 바로 그것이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 이상 4 미만 또는 6보다 크고 9 이하가 됩니다.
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의 해가 4 이상 5 미만일 때, 그렇다면 첫 번째 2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고요. 여기서 변수가 k가 있기 때문에 k가 5보다 작을 때와 클 때로 생각할 수 있으므로 해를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1 이하 4 이상이 되겠죠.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내서 연립을 했을 때 문제에서 주어진 해 4 이상 5 미만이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2차 부등식의 해는 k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k는 마이너스 1과 4 사이를 왔다 갔다 해도 해의 크기는 변화가 없겠죠. 그렇다면 그 경계점에서의 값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k를 마이너스 1 지점에 갖다 놓게 되면 마이너스 1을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1 지점에 가 있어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선 등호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k를 4 위치에다 갖다 놓으면 k가 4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연립하게 되면 4를 포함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k는 4보다 조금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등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k는 4보다 작다. 이렇게 해서 k는 마이너스 1 이상 4 미만이 됐을 때 다음과 같이 해의 값 4 이상 5 미만의 해를 갖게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일 때, 자, 첫 번째는 지금 k 값이 들어가 있는데요. 3 플러스 k, 3 마이너스 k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 2차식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0 미만이니까 x의 범위는 k가 양수일 때는 다음과 같이 3-k보다 크고 3 플러스 k보다 작습니다. 그런데 k가 음수라고 한다면 x의 범위는 3 플러스 k에서 3-k의 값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식을 인수분해하면 여기서 결국은 x의 범위는 마이너스 4 이하, x는 3 이상이 될 테고요. 먼저 수직선에서 다음을 나타내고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이 돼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식의 값은 다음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고 이때 오른쪽 끝의 수의 값은 4가 돼야 되죠. 그래야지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3 이상 4 미만이 될 테니까요. 그렇다면 이 첫 번째 식의 양 끝의 값이 k가 양수일 때는 3-k에서부터 3 플러스 k까지, k가 음수일 때는 3 플러스 k에서 3-k가 되는데 3 플러스 k와 3-k는 각각 4가 돼야 되므로 k는 양수일 때는 1이 되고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 1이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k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에서 해가 없다. 그렇다면 첫 번째 식은 다음과 같이 x 플러스 4에 x-2 이것이 0보다 크다. 그렇다면 x는 마이너스 4 미만, x는 2 초과가 되겠죠. 자, 두 번째 식은 k 플러스 2와 k 마이너스 2로 분리가 되면서 그들의 합은 마이너스 2k이고, 그러므로 인수분해를 다음과 같이 k 플러스 2와 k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0보다 작아지기 위해서 x의 범위는 k 마이너스 2보다 크고 k 플러스 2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이를 수직선에서 먼저 마이너스 4와 2로 지정되어 있는 값을 기준으로 k-2와 k 플러스 2를 겹치지 않도록 해야 되겠죠. 자, k-2가 마이너스 4에 가 있어도 포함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k-2가 마이너스 4가 된다고 해도 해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k-2는 마이너스 4 이상이 되고, 이번에는 k 플러스 2가 이 위치에 가 있어도 2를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k 플러스 2는 2 이하의 위치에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k는 마이너스 2 이상이 되고 k는 0 이하가 되므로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기 위한 k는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 그래서 이것을 연립하게 되면 k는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가 됩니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가 하나의 정수근을 가질 때 실수 k를 구하시오. 연립부등식을 1식과 2식으로 놓고 두 2차 부등식은 각각 인수분해가 다음과 같이 되므로 1식의 해는 마이너스 1 미만 3 초과가 됩니다. 그런데 이 식은 k가 2보다 작을 때와 2보다 클 때로 구분해야 되겠죠? 그래서 k가 2보다 작을 때와 2보다 클 때로 구분했을 때 2보다 작다고 한다면 다음과 같은 범위를 갖게 되고, 이때 정수해가 하나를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2를 포함해야 되겠죠? 그런데 k는 지금 등호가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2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3보다는 같거나 커도 됩니다. 같아도 마이너스 3을 포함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그렇다면 k가 2보다 클 때는 다음과 같이 되고 이때는 정수해 4를 포함해야 되니까 k는 4보다 커야 되고요. 5 이하가 돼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의 정수해를 갖게 되는 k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3 이상, 마이너스 2 미만 또는 4보다 크고 5 이하가 됩니다. 두 2차 함수 f함수와 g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시오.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부등식을 두 개의 2차 부등식으로 분리를 해서 나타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식은 g함수가 0보다 크다. 그렇다면 x축 위쪽 영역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f함수가 g함수보다 크다. 그렇다면 두 함수가 만나고 그리고 f함수가 g함수 위쪽에 있는 구간, 바로 이 구간이 될 테고요. 이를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해는 마이너스 5 미만 0 초과가 될 테고, 두 번째 해는 마이너스 8에서부터 2까지 이를 연립하게 되면 동시에 만족하는 구간, 이것이 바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8보다 크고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또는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가 됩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해 중에서 최소값을 a, 최대값을 b라 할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 연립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1식과 2식으로 놓고 각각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1식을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했을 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7 미만, 그러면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2식도 인수분해가 되고요. 0 이상이므로 마이너스 1 이하 또는 3 이상이 되겠죠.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마이너스 1은 하나는 등호가 있고 하나는 등호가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은 공통해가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연립을 하게 되면 3 이상 7 미만, 여기서 최소 정수 a는 3이 되고 최대 정수 b는 6이 됩니다. 그래서 a 곱하기 b는 18이 됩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는 다음 연립부등식을 1식과 2식으로 놓고 각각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1식은 0 미만, 그래서 마이너스 11보다 크고 12보다 작다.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2식은 3분의 1 이하 또는 3 이상이 되죠. 이를 연립했을 때 문제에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 푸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일단 가장 큰 수에서 가장 작은 수를 뺀 다음 그 끝에 있는 두 정수가 다 포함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를 더 빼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3분의 1과 3 사이에 있는 정수 두 개를 더 빼줘야 되겠죠. 그러면 정수의 개수는 총 20개가 됩니다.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합을 구하시오.
다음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면, 자, A, B, C의 구조를 가지니까 A와 B, A보다 B가 크다, 그리고 B보다 C가 크다의 구조로 다음과 같이 연립부등식으로 나타내고 이것을 1식과 2식. 자, 1식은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다음과 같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이 됩니다. 자, 이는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되고 0보다 크기 때문에 작은 것보다 더 작고 큰 것보다 더 커야 된다. 그래서 x는 2 이하 또는 x는 5 이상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2 이하, 5 이상으로 나타내고 두 번째 식도 이항을 해서 양변을 2로 나눠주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0보다 작다. 그러면 작은 거와 큰 거 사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됩니다. 이때 5 지점은 서로 연립하지 않죠. 하나는 포함이고 하나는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연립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3에서부터 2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 크고 2 이하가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서 바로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의 총합을 물어봤는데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되기 때문에 원점 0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대칭인 정수니까 합하면 0이 됩니다.
연립부등식의 해가 1 이상 3 미만일 때 상수 ab에 대하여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연립부등식의 해가 1 이상 3 미만일 때, 그런데 이 연립부등식을 보면 하나는 0 미만, 하나는 0 이하, 즉 하나는 등호가 있고 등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에는 등호가 없고 두 번째 식은 등호가 있는데 0보다 작기 때문에 이것은 이 2차 방정식의 두 해를 양 끝값으로 하는 값으로 해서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두 번째 식은 감마 이상 입실론 이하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것을 연립하게 됐을 때 1 이상과 3 미만이라고 하는 것은 입실론 이상 베타 미만이 돼야 되기 때문에 베타가 3의 위치에 있어야 되고 감마가 1의 위치에 있어야 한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알파와 베타, 감마와 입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 2차 방정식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의 바로 두 근을 의미하는 것이 될 테고요. 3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첫 번째로 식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의 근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 3을 대입하면 여기서 a가 마이너스 3이 나타나고요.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5를 하는 2차 방정식에서의 근은 1이 될 테고 2를 대입하면 b가 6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ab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18이 됩니다.
연립부등식의 해가 첫 번째 부등식의 해와 같기 위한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연립부등식을 1식과 2식으로 놓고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1식의 해와 일치한다. 그렇다면 1식은 먼저 인수분해가 다음과 같이 되죠. 그래서 그 범위는 4보다 크고 5보다 작다. 이를 수직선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고, 2식은 결국 다음처럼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x는 a-1 이하 또는 a 플러스 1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이 a 플러스 1이 4보다 같거나 작을 때는 이쪽 위치에 있으면서 4와 5를 포함하게 되죠. 그래서 연립하게 되면 결국 4보다 크고 5보다 작다가 되고요. 그러면 a 플러스 1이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그러면 a는 3 이하가 돼야 됩니다. 이번에는 다음과 같은 위치로 이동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4와 5의 사이에 있는 수를 포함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a-1이 5 이상이 돼야 되죠. 그러면 a는 6 이상이 되고, 그래서 결국 문제를 만족하는 a 값의 범위라고 하는 것은 3 이하 또는 6 이상이 됩니다. 2차 함수 fx와 1차 함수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때 실수 n의 최대값 a와 최소값 b에 대하여 2ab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을 만족할 때, 그렇다면 이를 분리해서 두 개의 식으로 만들어서 연립해야 되죠. 특히 1식을 보면 좌변도 x에 관한 1차식, 우변도 x에 관한 1차식이 되죠. 이를 1차 함수 개념으로 봤을 때 먼저 좌변은 y는 x-5, 기울기는 1이고 y절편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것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기 위해서는 우변에 대한 1차식, 1차 함수가 기울기가 1이 돼야 됩니다. 즉 평행이 돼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다면 y절편 n은 마이너스 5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하게 됩니다.
M이 1이기 때문에 이 식에다 대입해서 이항을 했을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 성립해야 되겠죠. 그러면 판별식 d가 0 이하가 되어야 되고 이때 n은 마이너스 2분의 3 이하가 됩니다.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둘을 연립하면 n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5 이상 마이너스 2분의 3 이하. 따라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5, 최대값은 마이너스 2분의 3. 그럼 2ab는 15가 됩니다. 연립부등식의 정수해가 4개일 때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절대값이 포함된 연립부등식 각각 1식과 2식으로 놓고 1식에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간편하게 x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5 이상 마이너스 2 이하. 그러면 수직선에서 이를 나타내고요. 2식에서는 절대값이 x 미만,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어주면서 x-2는 마이너스 k보다 크고 k보다 작다. 각변에다가 2를 더해주면 x-2는 x가 되고요. 마이너스 k 플러스 2보다 크고 k 플러스 2보다 작다. 자, 이때 정수해 4개를 갖기 위해서는 정수해 4개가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2까지 이 범위 안에가 정수해가 4개입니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그렇다면 마이너스 k 플러스 2와 k 플러스 2가 마이너스 5와 2를 넘어서는 범위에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2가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마이너스 5를 포함하게 되니까요. 그렇다면 k는 7보다 크다가 되겠고 k 플러스 2는 마이너스 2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k는 마이너스 4보다 크겠죠. 자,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연립하면 k는 7보다 크다가 되고 이때 최소 자연수 k를 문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8이 됩니다.